파티클이에요. 네, 제가 예전에 계곡에서 깜빡 잠이 들어 살이 새까맣게 타버렸잖아요. 그런데 어, 이 배 올 때 있잖아요. 어, 수, 제 수영복 시적으로 왔거든요. 근데 저기 얼음 보이죠? 얼음. 저기 여기 얼음 보이죠? 여기 여- 얼음물에 빠져가지고 허우적댔거든요. 근데 얼음물에 빠지니까 원상복구가 됐지 뭐예요. 근데 그 지금 파랗고 친구들은 제가 이사 간 줄 알고 이 배는 사버렸고, 그래서 이, 어, 저는 여기 할 수 없이 왔어요. 어, 이것도 챙겨야 되고 배고플 수- 잔돈도 좀 챙겨야 돼요. 그리고 이것도 챙기고 언제 바다에 빠질지 모르니까 이것도 챙겨야 돼요. 어, 어 이것도 챙겨야, 아니야, 잔, 잔돈? 하긴 여기 오락실에 있을 리가 없지. 어, 이거 하고, 어, 카메라 역시 필요, 시계도 하나 딱 챙기자. 아, 여기는 낚시를 하면은, 어, 이 물고기가 이렇게 많이 잡힌단 말이야. 많아야 한 사십 마리? 음, 뭐 의자 같은 거 없나? 어, 뭐 잡혔나? 잡혔다. 한번 볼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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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생선. 어, 많이 잡혔네. 음, 근데 여기서는 이 배를 샀으니까 엄청 조용하네. 음, 엄청 조용하다. 음, 오, 요, 요따가, 와, 여기 진짜 좋다. 이 배. 와, 짱 예뻐. 이 배 진짜 좋은데? 한번 가볼까? 일 층 한번 가볼까? 옥상 가봐야지, 옥상. 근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잖아. 옥상 가봐야지. 난 역시 어, 운동을 하는 사람이야. 어. 그 운동. 저거 뭐지? 아, 왠지 워터파크가 있었으면 좋겠다. 여기 어디지? 어, 여기 안 마, 어, 여기 안 와봤는데요? 어, 이거 왜 이래? 어, 이거 왜 있어, 이거? 응? 어, 아씨. 이거 안 와봤는 데인가? 와, 짱 시원하겠다. 안 그래도 필요가 있었는데 나중에 해야지. 음, 어, 막혔네. 아, 짜증나. 어, 수영장 같은 거 없나? 워터파크 그런 거? 어, 반대편으로 가볼까? 와, 짱 좋아. 와, 여기에서 선탠을 하고 싶지만, 여러분도 아시죠? 제가 선탠 하, 하, 하기 때문에 배도 사고 친구들과 이별하고 쓸쓸하게, 쓸쓸하게 배로 걸어오고 배 사고 그런 거 알죠? 선탠 때문에. 그래서 저는 수영만 할 겁니다.
여기 하얀 거 보이시죠? 네. 이것도 그 모시기 선크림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태양 아래 있으면 다 타니까. 좀 새까맣게 좀 탄 것 같은데. 어, 근데 뭐 다이빙 때, 오, 있다, 있다, 있다. 너 얕은 거 아닌가? 어, 나는, 어, 다이빙이다. 어. 우, 오, 시원해, 오, 시원해. 아, 수영복 좀 입고 올걸. 아, 어, 여기 식당인가? 아, 여기서 커플하고 웃음도서, 아, 어, 그니까 먹어빠냥 딱 앉았어야 되는데. 아, 아깝다. 아, 다음에는 커플 사, 커플, 아, 사는 게 아니라, 그 사귀어야지. 어, 근데 이제 다리가 아프다. 수영 좀만 더 할까? 아, 이제 안마 받아야지. 음, 안마를 받을 시간이 됐어. 음. 음. 어, 근데 여기서는 이렇게 안 보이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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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아우, 내 뭐, 음, 뭐 좀 더 뒤로 가야 돼. 안 돼, 안 돼. 어, 됐다, 됐다, 됐다. 음, 음, 아, 맞아. 아, 수면 듣는 거 깜빡했네요. 에다가 착착착착착 하면은 이십 분이 돼. 어, 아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어, 근데 나 혼자 있어 뭔가 쓸쓸하다. 음, 괜히 입에 샀나? 아, 다른 사람도 있었으면은, 어, 그 얘들아 같이 놀 수 있었는데. 아, 아, 아까워. 우와, 이거 완전 예쁘다. 와, 빠질 뻔했어. 음, 근데, 어우, 깜짝아. 어, 여기 조종실인가? 어, 여기 배가 가고 있네. 그냥, 뭐야. 아, 길이 같은 방향이구나. 아, 내가, 내가 이거 줄 알다. 같은 방향이어가지고, 조종사들이 오, 여기 오기 귀찮아가지고 그냥 한 방향을 딱 틀어놓고 갔네. 에잉, 못된 것들. 에잉. 어, 허이. 아, 어차피 내려가는데. 아, 뭐, 아프, 아, 아프겠지. 아, 따가, 씨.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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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어, 요걸 해버렸어. 어, 우리는 여기 왔는데 아닌가? 어, 무섭다, 여기 떨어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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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무서워. 음, 오, 생명이, 어, 아픈 게 사라지고 있어.
셀카 한번 찍을까? 쓱. 뿌이. 어, 됐다. 음, 여기 어디, 아, 아, 콘서트장. 아, 역시요. 여기서는 어, 내가 위층에서 봐야 되지. 아, 한번 춤춰볼까? 돈, 돈, 돈이 갖고 싶어. 음, 음, 괜히 불렀다. 하지만 돈은 넘나 갖고 싶은 것, 하하. 음, 어, 근데 여기 배 빠지면 침몰하면 어떡하지? 에, 뭐 최고급인데 뭐 침몰 개뿔? 뭐 침몰은 안 하고. 와, 예, 어, 맞아. 내가, 어, 저기, 어, 이거 보이십니까, 여러분? 이것 때문에 이렇게 차라리 원상복구 됐지. 하하. 음. 어, 여기가 어디지? 뭐, 내 배니까. 어, 어디지? 어디지? 여긴 어디지? 카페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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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되겠어. 나 이 궁금증을 달래야겠어. 핫. 근데 너무나 위험한 것 같은데. 헛, 헛. 어, 됐다, 됐다. 오, 여기가 밥 먹는 데구나. 어, 맛있겠다. 음, 맛있겠다. 음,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이거 어? 제가 가장 먹고 싶은 게 이거예요. 음, 여기서. 어, 이거 얼마나 구하기 진짜 힘든 건데. 아, 그냥 일단 그냥 떡하니 놓고. 어, 배는 침몰할 자리도 없고. 어, 이렇게 귀한 거라뇨. 이렇게 냉급 줄 수 있지만, 집 살 돈은 이만큼 있어야지. 좀 싼 집으로. 이렇게 이거 낚시도 했으니까 뭐. 여기다 잔돈 넣고, 물고기도 넣고. 어, 맛있죠? 음, 너무나 맛있는 것. 어, 맛있다. 어, 여기 공, 경치 볼 수 있는 건가? 어, 배가 잘 가네. 어? 어, 다음부터 이 배는 또 내가 다시 해야겠네. 이제 내려나가볼까? 슉. 어, 이번에는, 아, 여기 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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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 어, 어, 근데 뭐 너무 맛있다, 이 사과. 어, 너무 비싸. 어, 근데 너무 비싸서 너무. 어, 커피, 커피. 내가 좋아하는 커피, 커피. 커피는 스. 하하. 역시 나는 커피 사랑. 어, 너무나 맛있는 것. 어, 너무나 맛있는 것. 어, 너무나 맛있는 것. 어, 벌써 세 병. 어, 너무나 맛있는 것. 어, 맛있죠? 아, 맛있죠. 아, 어, 벌써 내가 이거, 아, 아, 이게 또 뭐야.
와, 아유, 농구다. 내가 한테 진짜 잘했는데. 어, 어, 나 이거 해야지, 이걸로. 어, 농구 맞나? 어, 음, 어, 나를 저물고 있어. 그 도, 그 도착 예정일 텐데. 안내방송 안 나오나? 아, 맞아. 안내방송을 꼭 온다 했지? 음. 안 되겠다. 지금 내려야겠다. 음, 탁탁. 쨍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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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쨍랑. 어, 여기로 왔다. 아, 여기로 왔다. 아, 여기 오는데, 어, 그 돈들은 다 털렸지만, 뭐, 뭐, 여기로 무사히 왔으니. 아니, 근데, 어.
연서는?
아니, 근데요, 여기 딱 들어오면은, 어, 여기 사람들이 다 여기에 놓고 왔단 말이지. 아, 이 뜻은 바로, 어? 여기 꿈이라는 뜻이었어. 네, 여러분 잘 보셨나요? 이게 삼 편이에요. 그래서 사 편까지가 나오는데, 사 편은 인테리어입니다. 제가 얼마나 인테리어를 잘하는지 보시고, 그러면은 지금까지는 배여행 끝났습니다. 와, 그럼 여러분 사 편에서 만나요.